공군의 주력 전투기로 슬램 이글이라는 별칭을 가진 에프 십오 케이의 성능개량 사업 추진을 위해 군이 제조사인 미국 보잉사와 본격적인 협상에 돌입한다. 에프 십오 케이 성능개량 사업은 지난해 이공일 이사 국방중기 계획에 반영됐다. 이천오 년 도입된 이후 올해로 운용 십오 년째를 맞는 에프 십오 케이가 향후 전장 환경에 대응할 수 있도록 성능 개선이 필요하기 때문이다. 이십삼 일 군 관계자는 최근 보잉 실무자들로 구성된 협상팀이 한국을 방문해 가격에 대한 협상을 시작했다면서 조만간 성능 개량 사업에 착수할 것이라고 말했다. 에프 십오 케이 성능 개량 사업은 항공기 전파 교란에 대응하는 지피에스 체계 사업이다. 이 사업은 에프 십오 케이 전투기에 군은 추가적으로 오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추가적인 에프 십오 케이 성능 개량 사업에 착수할 예정이다. 현재 에프 십오 케이의 개량형으로 가늠할 수 있는 사양은 어드밴스드 에프 십오. 에프 십오 케이 제작사인 보잉에 따르면 안정된 생산 프로그램을 통해 진화를 거듭한 어드밴스드 에프 십오는 타기종과 비교해 월등한 무기 탑재와 성능, 채공 능력을 갖춰 위험 부담이 낮은 다목적 전투기 솔루션이다. 최근 미 공군의 에프 십오 이 스트라이크 이글 전투기의 경우 저위력 전술핵 폭탄 투하 성능 시험에 성공하기도 했다. 에프 십오 엑스는 에프 십오 시리즈의 최종 모델이며 전투 작전 범위와 무기 적재량, 가격 등과 같은 부문에서 가성 비율이 뛰어난 기체로서 미 공군은 앞으로 오 년에 걸쳐 백 대가 넘는 에프 십오 엑스를 구매해 에프 십오 씨 디를 교체할 계획이다. 군은 향후 오 년 동안의 군사력 건설과 운영 계획을 담은 이천이십일에서 이천이십오 국방중기 계획을 수립하면서 에프 십오 케이의 다중 이상 배열 레이더를 장착하기로 했다. 사 점 오 세대급 전투기로 성능 개량하겠다는 의미다. 일각에서는 국내에서 개발한 에이이에스에이를 성능 개량할 경우 국산 레이더 장착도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다. 국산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는 한 번에 천여 개의 표적을 동시에 탐지, 추적할 수 있다. 현재까지 미국, 일본, 중국 등 육 개국 정도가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를 개발한 것으로 알려졌다. 국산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는 올해 말 공중시험에 들어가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케이에프엑스 시제기에도 장착해 최종 시험할 예정이다. 십오 년 된 우리 공군 주력 에프 십오 케이 미사일 한 발 날려보지 못하고 잿더미 될라. 주변국 신형 전투기와 맞서도록 하려면 레이더와 전자장비 성능 업그레이드 필요.
칠월 십삼일 미 증권가의 파격적인 소식이 전해졌다. 미 공군이 보잉이 개발한 사 점 오 세대 전투기 에프 십오 엑스 칠십육 대 구매를 확정하고 그 초도양산 물량으로 팔 대를 계약했다는 소식이었다. 미 공군은 십이억 달러의 예산으로 팔 대의 에프 십오 엑스를 우선 주문하고 향후 오 년간 이백이십팔억 달러, 한화 이십칠조 오천육십억 원을 들여 칠십육 대의 에프 십오 엑스를 사들일 예정이라는 계획도 발표했다. 보잉사의 에프 십오 전투기 프로그램 담당 매니저는 보도자료를 내고 에프 십오 엑스는 에프 십오 계열 가운데 가장 첨단의 기종이며 작전 반경이나 무기 적재량, 가격 등 모든 부분에서 미 공군의 훌륭한 선택이 될 것이라고 밝혔다. 이 소식이 국내 언론을 통해 전해지자 많은 사람들이 의아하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다. 미 공군은 세계 최강의 전투기로 불리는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 에프 이십이 에이 랩터를 백구십오 대 구입했고 현재는 이보다 더 진일보한 에프 삼십오 이 천칠백육십삼 대를 도입 중이다. 일선의 오 세대 전투기가 대량으로 보급되고 있는 와중에 스텔스와는 거리가 먼 에프 십오를 팔십 대 가까이 구매한다니 일반적인 상식으로는 납득이 가지 않는 결정으로 보일 수밖에 없다. 에프 십오 이글은 천구백육십 년대 기술로 개발된 전투기다. 공대공 전투용으로 개발된 최초의 이글이 천구백칠십이 년에 첫 비행하며 데뷔했으니 올해로 데뷔 사십팔 년 차다. 지상 공격 능력을 대폭 강화해 다목적 전투기로 만들어진 에프 십오 이 스트라이크 이글이 천구백팔십육 년 데뷔했으니 스트라이크 이글의 데뷔도 삼십사 년이나 됐다. 이 때문에 지난 이천이 년 우리 공군이 차기 전투기 사업을 진행하며 에프 십오의 개량형인 에프 십오 케이를 선정했을 때 국내 언론과 온라인 커뮤니티, 반미단체들을 중심으로 미국의 구닥다리 전투기를 비싼 값을 주고 사온다며 극렬한 반대 활동이 전개되기도 했었다. 그도 그럴 것이 당시 최종 후보였던 프랑스의 라팔은 이제 막 개발이 진행 중이던 최신 기종이었고 에프 십오 이는 데뷔한 지 십육 년이나 지난 상대적 구식 모델이었기 때문이다. 에프 십오가 구닥다리라는 오명을 뒤집어쓰고 여론의 뭇매를 맞았던 것이 벌써 십팔 년 전인데 미 공군이 그 에프 십오를 무려 이십칠조 원이 넘는 돈을 들여 팔십 대 가까이 구매한다니 당연히 이상하게 보일 수밖에 없다. 이 때문에 국내 언론들은 미 정부가 최근 신종 여파로 여객기 구매가 급감하자 경영난에 빠진 보잉을 살리기 위해 미 정부가 보잉의 구닥다리 전투기를 구매해주는 것이라는 분석들을 내놓고 있다. 그러나 보잉의 전체 매출에서 방산 부문은 이십 퍼센트를 조금 넘는 수준이고 이 가운데 전투기가 차지하는 비중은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며 보잉 전투기 매출의 대부분은 에프 십오가 아닌 에프에이 십팔 슈퍼 호넷과 에프 삼십오 프로그램 일부 하청에서 나온다는 것을 생각해보면 미 정부가 보잉을 살리기 위해 구식 전투기를 구매해준다는 분석은 사실과는 거리가 멀다. 결정적으로 이번 에프 십오 구매는 미 정부가 요구한 것이 아니라 실제 수요자인 미 공군에서 요구한 사업이었다. 가성비 뛰어난 전투기 에프 십오 엑스. 당초 미 공군이 요구한 에프 십오 엑스의 구매 수량은 백사십사 대였다. 미 공군은 에프 십오 씨 디는 물론 에프 십오 이 전투기 대체용으로 에프 십오 엑스를 점찍었고 지난해부터 최소 백사십사 대의 에프 십오 엑스 구매를 정부에 요구해왔었다. 에프 이십이와 에프 삼십오를 가지고 있는 미 공군이 이전 세대인 에프 십오 엑스 전투기 구매를 요구한 이유는 가성비, 즉 가격 대비 성능이 오 세대 전투기보다 뛰어났기 때문이다. 에프 십오 엑스는 사우디아라비아용으로 개발된 에프 십오 에스에이의 기술적 바탕을 두고 설계된 최신 개량형이다. 풍부한 오일머니로 돈이 넘쳐나는 사우디는 일찌감치 에프 십오를 도입해 운용하고 있었지만 기존 에프 십오 에스는 이스라엘의 입김 때문에 지상 공격 능력이 크게 다운그레이드된 기종이었다. 그러나 이스라엘과의 관계 개선, 미국에 대한 로비에 힘입어 지난 이천십일 년 에프 십오 이를 근본부터 재설계한 환골탈태 버전인 에프 십오 에스에이 구매 계약을 체결하는 데 성공했다. 사우디는 에프 십오 에스에이 신규 생산 팔십사 대, 기존 에스 사양 칠십 대를 에스에이 사양으로 개조하는 대가로 무려 이백구십사억 달러, 한화 삼십오조 삼천백억 원을 지불했다. 대당 이천이백억 원이 넘는 돈을 준 셈인데 비슷한 시기 우리나라가 에프 십오 케이를 대당 천이백억 원 정도에 구매했다는 점을 되짚어보면 사우디는 거의 두 배 가격의 전투기를 구매한 셈이었다. 사우디가 이처럼 천문학적인 비용을 지불한 것은 기술 개발 때문이었다. 사우디라는 대어를 낚은 보잉은 사우디에서 받은 돈으로 필요한 모든 기술을 개발해 에프 십오에 적용했고 그 결과물로 탄생한 에프 십오 에스에이는 에프 십오 이 스트라이크 이글의 계열 기체로 보기 어려울 만큼 비약적으로 성능을 끌어올리는 데 성공했다. 우선 조종 계통이 바뀌었다. 기존의 에프 십오 이의 기계식 fly-by-wire 시스템 대신 디지털 방식의 에프비더블유가 적용되어 조종 반응성과 기동성이 크게 향상됐다.
레이더는 기존의 기계식을 제거하고 현존 최고의 전투기용 레이더 중 하나로 꼽히는 에이엔에이피지 육십삼 삼 능동전자주사식 레이더가 탑재됐다. 레이더와 신형 디지털 미션 컴퓨터의 도입으로 에프 십오 에스에이는 이백팔십 킬로미터 떨어진 표적을 탐지하고 열 개 이상의 표적을 동시에 추적해 공격할 수 있는 가공할 공격 능력을 갖추게 되었으며 차세대 전자전 장비인 두 줄을 갖춰 나에게 날아오는 적의 공대공 미사일을 교란해 떨어뜨릴 수 있는 강력한 방어 능력도 구비했다. 보잉은 사우디 공군용 에프 십오 에스에이를 개발하면서 스트라이크 이글의 성능을 한 단계 높이고 이후 수주한 카타르 수출 계약을 통해 레이더와 조종계통, 항공전자장비를 추가 개량한 에프 십오 큐에이를 만들어내면서 기존 사 세대 수준이었던 에프 십오를 사 점 오 세대 이상의 가공할 전투기로 탈바꿈시켰다. 그 에프 십오 큐에이 기술을 기반으로 더욱 개량된 것이 에프 십오 엑스다. 에프 십오 엑스는 이백팔십 킬로미터 이상 거리에서 적전투기를 탐지하는 것은 물론 적전투기에 직접 전자전 공격을 가할 수 있는 가공할 성능의 차세대 레이더 에이엔에이피지 팔십이를 탑재한다. 레이더를 보조하는 센서로 고성능 전방적외선 감시기가 기본 장착되어 있으며 사우디 공군용보다 더욱 진일보한 두조 전자전 장비도 갖췄다. 기체에 장착된 모든 센서를 통해 수집된 정보는 고성능 미션 컴퓨터를 통해 융합되며 융합된 정보는 일면 와이드 스크린 디스플레이와 조종사의 헬멧에 장착된 에이치엠디 고글에 표시됨과 동시에 실시간 데이터 링크를 통해 아군에게 공유된다. 무장 능력도 크게 강화됐다. 에프 십오 엑스는 무장 장착대 변경을 통해 에이아이엔 백이십 디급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무려 스물두 발이나 동시 탑재 가능하다. 기존 에프 십오 이가 열 발 정도를 탑재했던 것과 비교하면 두 배 이상 늘어난 탑재량이다. 여기에 탑재되는 에이아이엔 백이십 디는 최대 이백 킬로미터까지 공격이 가능하므로 에프 십오 엑스는 혼자서도 적전투기 일에서 이 개 편대를 원거리에서 일방적으로 공격해 경멸할 수 있는 가공할 공격 능력을 갖는다. 미 공군은 에프 십오 엑스의 미사일 탑재 능력을 이용해 이 전투기들을 미사일 캐리어로 운용할 구상을 가지고 있다. 적이 레이더에 잘 탐지되지 않는 에프 삼십오 스텔스 전투기를 전면에 배치하고 적이 레이더 경보장치에 탐지되지 않는 전자광학 조준장치로 은밀하게 표적을 조준한 뒤 표적 정보를 이선의 에프 십오 엑스에 보내 이백 킬로미터 거리에서 대량의 미사일을 날려 적편대를 일거에 날려버리는 전술이다.
에프 삼십오가 없다면 조기 경보기와 에프 십오 엑스를 데이터링크로 묶어서 조기 경보기가 보내준 표적 정보로 미사일을 발사하는 방법도 있다. 에프 십오 엑스는 일반적인 전투기 삼에서 사 대분의 미사일을 탑재하므로 에프 십오 엑스를 운용하는 측은 상대적으로 적은 숫자로도 다수의 적과 교전할 수 있는 전력을 발휘할 수 있다. 미 공군이 이러한 고성능 에프 십오 엑스 도입 구상을 밝히자 일본은 잽싸게 에프 십오 성능 개량 프로그램을 발표했다. 일본은 지난해 십일월 구십팔 대의 에프 십오 엠제이 전투기를 미 공군이 구상했던 에프 십오 엑스에 준하는 사양으로 개량하는 사십오억 달러 규모의 개량 사업을 발표했다. 일명 슈퍼카이로 불리는 이번 개량 사업을 통해 일본의 에프 십오 엠제이는 에이엔에이피지 육십삼 삼, AESA 레이더와 신형 임무 컴퓨터, 디지털 전자전 시스템 등을 장착하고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인 제이에이에스에스엠과 공대함 미사일 엘알에이에스엠 운용 능력을 추가해 본격적인 multi-role 전투기로 탈바꿈할 예정이다. 따라서 우리나라 역시 에프 십오 케이 전투기의 성능 개량을 서둘러야 한다. 우리 공군이 보유한 에프 십오 케이는 육십여 대로 지난 이천 년대 초반 도입된 후 아직 별다른 개량 없이 십오 년가량을 써왔다. 이 에프 십오 케이 육십 대를 일본보다 우수한 사양인 에이엔에이피지 팔십이 레이더, 디지털 전자전 시스템과 신형 임무 컴퓨터 등을 적용해 개량하려면 대당 사백에서 오백억 원가량의 비용이 들어갈 것으로 추산된다. 최대 삼조 원가량의 예산이 소요되는 이 사업은 현재 다양한 전력 증강 사업을 벌여놓고 있는 군의 입장에서는 상당히 부담이 되는 과제가 아닐 수 없다. 그러나 예산 부담을 이유로 개량을 미룬다면 대당 천이백억 원이 넘는 에프 십오 케이는 주변국의 신형 전투기를 상대로 미사일 한 발 날려보지 못하고 잿더미가 되어버릴 공산이 크다. 대형 공항으로 간 다음 대형 여객기로 갈아타고 먼 거리를 비행해 목적지 근처의 대형 허브 공항에 내린다. 거기서 다시 중형 여객기를 타고 최종 목적지에 있는 작은 공항으로 날아간다. 이런 까닭에 대형 여객기와 중형 여객기 시장은 동반 성장하게 됐다. 중형 여객기는 작은 공항을 잇는 교통편도 되니 대형 여객기보다 수요가 더 많다. 두 나라의 성공 비결은 여기에 있었다. 한국도 중형기 시장의 급성장을 예측했다. 특히 중국 시장을 주목했다. 중국 경제가 발전하면 중국 내의 각 도시를 잇는 항공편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보고 중국을 중형기 개발 사업 파트너로 선택했다.
그런데 항공기 제작 공장을 어디에 둘 것인지를 놓고 양국 간 의견 차이가 발생했다. 두 나라는 서로 자국을 고집하다 접점을 못 찾고 결별했다. 한국이 짝을 찾지 못해 허송세월하는 사이 캐나다와 브라질은 항공기 제작 클럽에 입성한 것이다. 항공산업을 일으킬 수 있는 절체절명의 기회를 잃은 후 지식경제부는 케이에프엑스 개발에 주목했다. 케이에프엑스 사업을 통해 구축한 시설과 기술을 토대로 중형기를 개발하자는 목표를 세운 것이다. 그 무렵 국방부는 다른 생각을 하고 있었다. 케이에프엑스 사업에 대해 키더 등이 타당성 없다고 평가한 것이 첫째 원인이었다. 둘째로는 공군의 부정적 시각을 꼽을 수 있다. 사실 전투기는 국내 개발보다는 선진국에서 개발한 것을 사오는 편이 돈도 적게 들고 성능도 보장받을 수 있다. 국내 개발은 자주국방을 한다는 명분은 좋지만 실속에 비해 부담이 크다. 전투기는 보통 삼백 대 이상 제작해야 수지 타산이 맞는다. 전쟁이 일어나지 않는 한 한국 공군이 도입할 중형 전투기는 이백 대를 넘기 어렵다. 제작 대수가 이백 대 이하면 케이에프엑스 가격은 치솟을 수밖에 없다. 국내 수요가 적으면 수출을 해야 하는데 성능이 검증되지 않은 케이에프엑스를 사줄 나라가 있을 것인가. 이러니 케이디아이와 키더도 거듭 불가 판정을 내렸던 것이다. 그런데 오전을 한 뒤 공군이 생각을 백팔십 도 바꿔 총대를 메고 나섰다. 그 이유는 두 가지로 추정된다. 첫째는 국산 고등훈련기 티 오십의 성공이다. 티 오십 개발을 시작한 천구백구십 년대 초만 해도 공군에서는 티 오십 개발에 부정적인 의견을 가진 이가 많았다. 그들은 미국산 전투기에 너무 익숙해 티 오십 개발을 믿어하지 않았다. 티 오십 사업은 돈 먹는 하마가 될 것으로 봤다. 백팔십 도 생각 바꾼 공군. 우여곡절 끝에 이 사업이 시작되자 티 오십을 무조건 사줘야 할 처지였던 공군은 이 항공기는 공격기 능력도 갖춰야 한다고 목표 수준을 높였다. 해볼 테면 해보라고 한 것인데 이천오 년부터 양산된 티 오십은 이 조건을 가볍게 뛰어넘었다. 티 오십은 소형 전투기의 대표 기종인 에프 오보다 훨씬 뛰어나다는 판정을 받았다. 티 오십의 약점은 공군 요구대로 너무 잘 만들어 값이 비싸졌다는 것뿐이었다.
그때부터 공군은 한국의 항공기 제작 기술력을 믿어도 된다고 보고 티 오십 수출에 일조한다는 목표를 설정하게 됐다. 두 번째는 작전 수명이 도래한 노후 전투기의 퇴역이었다. 케이에프엑스 사업이 수년되던 십 년 사이 이 전투기로 대체하기로 한 에프 오, 에프 사 전투기와 에이 삼십칠 공격기가 계속 도태됐다. 공군은 에프 오와 에프 사의 작전 수명을 연장해 사용하며 후속 기종을 기다렸지만 수명 연장에는 한계가 있었다. 공군은 운용하는 전투기 수가 줄어들자 다급하게 비상벨을 울렸다. 공군이 쓰는 전문용어 가운데 방위 충분성 전력이라는 것이 있다. 이는 북한군이 선제적으로 전면 공격을 해왔을 때 한국 공군이 막아내는 데 필요한 최소한의 전력을 뜻한다. 이천 년대 이전 한국 공군이 보유한 최고의 전투기는 피스브리지 사업과 케이에프피 사업으로 백팔십 대를 도입한 에프 십육이었다. 에프 십육은 중형 전투기에 해당하는데 에프 십육이 대표 선수이던 시절 한국 공군이 판단한 방위 충분성 전력은 전투기 오백여 대 보이었다. 이천 년 이후 한국은 서방권에서는 최고로 꼽히는 대형 전투기 에프 십오 케이를 육십 대 도입했다. 대형 전투기 한 대는 중형 전투기 이에서 삼 대, 소형 전투기 십여 대의 역할을 한다. 에프 십오 케이를 도입하던 이천오 년 공군과 국방부는 공군 전력을 재편하는 중대 계획을 세웠다. 전투기의 수를 줄이는 대신 질을 높이고 비전투기인 지원 전력을 증강한다는 내용의 국방개혁 기본계획 유월 이십일을 확정했다. 이 계획에서는 첨단 전투기 도입으로 질적 증강을 이룰 경우 전투기의 방위 충분성 전력을 사백이십에서 사백삼십 대로 봤다.